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이십사 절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마지막 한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책에는 구약성경 팔백이십삼 면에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지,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 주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clears throat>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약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는 심히 당하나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잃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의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잠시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백성의 부름을 받고 아버지 그 부름에 응하여서 주님의 은혜의 자리로 와서 아버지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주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가운데서든지 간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우리가 주님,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을 섬기고 섬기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이 시대 가운데 너무나도 많은 어려움이 있다 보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어, 느끼지 못할 때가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 가운데 일하고 계심을 확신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주님께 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듣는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가운데 아버지와 정말로 이 마음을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루 살아가는 데 필요한 힘을 공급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들에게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를 보시면은 예, 분명히 이것은 비탄시라고 이렇게 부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비탄시라고 하면은 다윗이 이 시를 기록, 다윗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다윗이 정말로 삶에 있어서 고통을 당할 고통을 이렇게 호소하는 그러한 시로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윗이 이 시를 기록했던 시점이 과연 어떤 시점이 되었을까? 이것을 한번 좀 보면은 한번 좀 물어보고 싶네요. 이 시를 기록했을 때 다윗이 이 고통을 당하는 가운데서 이 시를 기록했을까요? 아니면은 정말로 이 시를 기록했을 때 모든 고통이 끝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 나를 고통에서 이렇게 건져주신 거 감사합니다라고 이렇게 어, 시점이 지난 이후에 이 시를 기록했을까요? 여러분들이 딱 보셨을 때 언제쯤 기록했을 것 같나요? 한참 고통을 당할 때인가요? 아니면은 고통을 당하고 난 이후에 약간 회상을 하면서 기록을 했을까요? 솔직히 <laughs> 대답을 해주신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쉽게 파악하지, 파악하는 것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편적으로 비탄시라고 하면은 주로 다윗이 자기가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 정말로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으니까는 아버지 나를 이러한 고통으로부터 구원해 주세요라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로 이렇게 그 순간에 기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나서 하나님 그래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해서 다시 찬양으로 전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를 보면은 조금 그러한 형식에서 벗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무엇보다도 이 시를 딱 봤을 때 어? 이게 왜 이런 구절이 여기서 나오게 되는가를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구절들이 있다는 것이죠. 우선 보면은 다윗이 확실히 고통 가운데 거하고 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 다음에 그가 원수로부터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던 것은 분명히 이렇게 밝혀지고 있는 것이죠. 뭐 일 절을 보시더라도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소서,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다윗은 무슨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로부터 공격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주님께 피할 것이니까는, 내가 주님 안에 내가 평안을 구할 테니까는 하나님 제발 좀 나 좀 구해주시고 내가 원수들로부터 어려움을 당하고 내가 원수들로부터 패하게 되어가지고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좀 도와주세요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고 나가는 겁니다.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 일 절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한 육 절까지 갔을 때 하나님께서 전반적으로 자기의 어, 나의 말을 귀를 기울여 달라고 하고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이렇게 계속 구하면서 하나님 내가 지금 절대 위기에 있으니까는 나를 구해달라고 이렇게 계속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과도 같은 분이시다. 산성과도 같은 분이시다. 그러니까 내가 주님의 이름을 기억했을 때 하나님 주님의 이렇게 성품대로 나를 제발 좀 구해달라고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아, 지금 다윗이 원수로부터 고생을 받고 어, 고통을 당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근데 갑자기 분위기를 깨는 이런 구절들이 나옵니다. 다 같이 칠 절하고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수중에 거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습니다.
세우셨음이니이다.
아멘. 다윗이 분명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감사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을 보, 보, 보게 돼요. 여기 매일 성경을 보시더라도 여기 중간 소제목으로 보시면은 감사의 고백이 갑자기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일관성으로 이렇게 쭉 다윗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나님 이 원수들이 나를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갑자기 보시면은 정말로 내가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인하여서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하나님 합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기뻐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주께서 나를 이 환난 가운데서 돌봐주시고 나를 기억해 주시니까는 내가 이러한 가운데 기뻐하고 정말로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팔 절을 보시면은 내 발을 넓은 곳에다 세우셨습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고백하는 것은 무엇이냐? 마치 이 모든 것이 다 끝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나를 넓은 곳에다 세우셨고 이제는 내가 안전한 곳에 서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지금 한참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뜬금없이 나 하나님 때문에 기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니까는 감사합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 시가 아니 다윗이 고통을 겪고 나서 모든 것이 끝나서 이렇게 고백을 한 것인가, 이 시를 기록하신 건가 한 건가, 아니면은 아직까지 한참 고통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인가라고 생각을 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시를 보면은 고통이 끝난 것 가운데 이것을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아직까지 다윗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아직까지 그들의 원수들이 고스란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다윗이 지금 이 시를 기록하면서 고백했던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 비록 지금 내가 주변에 나를 어렵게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지만은 하나님 아직까지 내 마음이 어렵지만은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신실함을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태까지 나를 어떻게 지켜주셨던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을 내가 의지하고 나아갑니다라고 해서 먼저 그냥 고백을 해버린 겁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고 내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나갈 필요가 나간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때로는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정말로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을 보시고 그다음에 하나님께서 일하는 것을 확신하는 믿음을 갖고 먼저 고백을 하면서 나아간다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가 믿음이 되지 않아가지고 정말로 하나님 정말로 이루어지실 수 있, 이루어주실 겁니까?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마음에 의심이 쌓일 때도 있는데, 이럴 때 먼저 고백을 해버리세요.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니까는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를 이런 환난 가운데서 구원해 주실 분이라고 먼저 고백을 하시는 것이죠. 제가 사역을 하는 가운데 뭐 가끔씩 이렇게 이제 주로 주일학교 사역을 하다 보니까는 청소년들과 이렇게 많은 뭐 믿지 않는 청소년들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근데 믿지 않는 청소년들을 접할 때 그때 그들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 가급적이면 교회에 묶어두기 위해서 그냥 찬양대에 이렇게 먼저 집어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딱 보더라도 정말로 찬양대에 쓸만한 자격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먼저 찬양대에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니 찬양대 같은 경우는 앞에서 찬양을 인도해 줘야 되고 정말로 믿음이 신실한 그런 사람들을 세워야 되지 않냐라고 이렇게 좀 질문을 받을 때가 가끔씩 있었어요. 근데 때로는 그렇게 세우는 이유가 무엇이냐? 섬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인하여서, 계속 신앙에 대한 고백을 함으로 인하여서 그 믿음이 싹트기 시작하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생기기 때문에 먼저 그냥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자리에 세우게, 세웠던 것이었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많은 학생들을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우리의 믿음 때로는 연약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그 상황 가운데서 정말로 굴복할, 그러니까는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이 부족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차라리 먼저 고백을 해버리세요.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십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오셨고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신실한 분이라고 이렇게 선포를 하셨으니 내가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나갑니다라고 먼저 선포를 한 것이죠. 다윗은 이 말씀을 보시, 보시면은 예, 팔 절 말씀을 이렇게 딱 보시면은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었는 것인가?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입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 완료형으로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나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는 것을 내가 수도 없이 많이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를 매번 세우셨으니까는 지금도 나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것을 믿고 나아갑니다라고 고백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여러분들을 숱한 고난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의 숱한 고난 가운데서 이끌어 주셨음을 경험을 했을 겁니다. 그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고 다시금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넓은 곳에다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도 어려움을 두고 물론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 내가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힘들지만은 그런 것들을 너무나도 부각시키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고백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윗이 어려운 가운데 찬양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이유, 분명히 다윗의 어려움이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인가? 고백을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어려움이 그렇게 크지 않다 보면은 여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극심한 고통을 당하는 사람 아야라고 하지 않습니다. 정말 극심한 고통을 사-, 당하는 사람은 그저 비명을 지를 겁니다. 아 하고 비명을 지르고 정말로 내 아파라고 이렇게 말하지도 못합니다. 그냥 비명을 지르는데 설마 다윗이 그렇게 고통을 받는 순간이 아닌가? 아직까지 다윗에게 여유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윗이 당하는 고통 말씀에도 너무나도 잘 기록이 되어 있고, 그런 다음에 이 고통이 얼마나 극심했는지 다윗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구 절하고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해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다. 아멘. 다윗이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 이 고통이 정말로 정말로 어렵기 때, 어, 힘들었기 때문에 다윗이 이것을 두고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인가? 나의 눈과 영혼과 그다음에 몸이 쇠하였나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다윗이 하는 것은 무엇이냐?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해서, 정말로 대적들이 나를 힘들게 해가지고 나의 육신과 나의 영혼, 나의 영과 육이, 좀 다르게 표현하면은 내 육신과 내 정신이 지금 갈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쇠약해지고 있다. 갈수록 약해지고 있다. 더 이상 볼 힘도 없고 내가 더 이상 마실 힘도 없고 그다음에 내가 정신적으로도 피폐해지고 내 영혼도 지금 갈수록 정말로 쇠약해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 고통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을까? 단순하게 한 번만 있는 고통이 아닙니다. 딱 십 절을 보시면은 내 일생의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짧은 시간 동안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 고통이 지속되고 반복되고 너무나도 오랜 시간이 있다 보니까는 결국에 내가 이 가운데 너무나도 지치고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가? 나의 뼈까지 쇠약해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속이 타들어가고 내 뼈가 이렇게 녹아내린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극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다윗은 굴하지 않고 하나님께 먼저 찬양을 하고 더 나아가서는 이러한 가운데서 내가 다시금 하나님을 이렇게 이름을 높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사역을 하는 가운데 육신이 어렵다 보니까는 그런 가운데 찬양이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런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을 높이고 정말로 이런 극심한 고통을 당하면 오히려 그런 가운데 좌절하기 마련인데, 다윗은 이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성품을 보면서 다시금 주님께 찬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 같이 십사 절하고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호와여, 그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내, 나의 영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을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이러한 가운데서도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소홀히 하지 않고 이러한 가운데서도 다시금 하나님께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어려움이 당한다고 할지라도 다시금 하나님을 찾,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 어려움이 아무리 극심하다고 할지라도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원수들로부터 인하여서 나를 패망하지 않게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다시 이러한 고백을 할 수가 있게 되었던 겁니다. 때로는 우리의 고통 쉽게 끝나려고 하는 것 끝나지 않습니다. 이 고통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정말로 몇 년이 지나고 정말로 이 고통이 너무나도 극심해가지고 이런 가운데 좌절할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는 말이 무엇이냐? 하나님만이 나를 이런 고통 가운데서 구하실 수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갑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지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죠. 지금 여러분들도 각자의 삶 가운데서 극심한 고통을 당할 수가 있는데 그 모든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믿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부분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절대로 그대로 방치하실 분은 아닙니다. 더더욱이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로부터 패망하게 하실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 교만하신 분들을 싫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분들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너무나도 싫어하신 분입니다. 절대로 악을 그대로 방치하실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악의 세력들을 분명히 물리쳐 주실 거라고 말씀 가운데서 매번 알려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의 때에서는 물리쳐 주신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고 앞날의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그의 백성들로부터 하여금 다시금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이렇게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극심한 어려움으로부터 구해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 같이 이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여호수아가 했던 그런 고백과 동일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리 어떠한 어려움이 온다고 할지라도 이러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이러한 가운데 흔들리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믿음이 부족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그 상황의 가운데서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선포하시고 하나님께서 여태까지 우리를 지켜봐 주셨던 것을 선포하시고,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께서 인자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심으로 인해서 그 상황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그 위기를 극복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매일 성경 밑에서 두 번째 단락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인이 처한 상황은 더욱
더는 소망을 찾을 수 없을 만큼 절망적입니다. 슬픔이 눈을 멀게 하고 근력을 마르게 하며
뼈를 녹게 합니다. 대적은 시인을 몰락에 손뼉치며 기뻐하고 이웃을 손가락질하고 친구들은 끔찍한 것을 보는 것처럼 놀라며 지나는 사람마다 멀찍이 그를 피해 갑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억울하게 곤두박질 쳤지만 사람들은 금세 그를 잊고 아무 일 없다는 듯 일상을 살아갑니다. 살아있지만 죽은 자처럼 되어 사는 시인의 현실은 지금 이 땅 곳곳에서 억울한 숨조차 감추고 살아야 하는 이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판결이 끝날 때에도 아직 하늘에 공평하신 하나님의 판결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기에 주의 손에 운명을 맡기고 주의 얼굴에서 인자하심을 찾는 이들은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시간 말씀을 놓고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정말로 한 사람이 망하든지 한 사람이 어려움을 겪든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주장이 옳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상대방이 어떻게 될지는 정말로 정말 개의치 않는 그러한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가운데 피해를 보고 주님의 백성들 역시 이러한 가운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은 거기서 개의치 않고 정말로 핍박을 하고 어려움을 정말로 삶, 우리의 삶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가운데서도 좌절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위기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고 우리가 이 위기로부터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내가 이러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먼저 고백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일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나가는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같이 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